오케이. 자, 가정을 보면 루트의 n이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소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n은 소수이다 라고 했죠. 맞죠? 네, 그래서 결론을 부정할 거예요. 귀류법 씁니다. 네, n은 소수이다의 부정은 n은 소수가 아니다잖아. 맞지? 네, 그래서 n이 소수가 아니라고 가정해서 n은 L 곱하기 m을 만족시키는 1보다 큰 자연수 LM이 존재한다 라고 했어요. 네, 그럼 LM이 소수더라도 두 개 곱하면 n은 합성수가 돼서 소수가 아니게 되는 거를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LM이 각각 소수 PQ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하면 L 곱하기 M은 P 곱하기 Q로 나누어 떨어질 거고, 자, 그러면 PQ가 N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다 그랬지. 맞지? 그죠? 네, 이걸 설명해야 돼요. 이걸. 우리가 문제를 잘못 읽었네요. 네, 근데 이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 이거는 그냥 부연 설명을 한 거야. 그냥. 루트 n보다 크고 q가 루트 n보다 크다면 루트 n 곱하기 루트 n은 pq보다, 아 미안해, p가 루트 n보다 작고 다시 자, p가 루트 n보다 크다 그랬네. 미안해. Q가 루트 n보다 크다 그랬어. 오케이? 그렇게 된다면 p 곱하기 q, 오케이? P 곱하기 q가 n보다 크게 됩니다. 괜찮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되지, 맞지? 근데 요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요거. 그러면 뭐야? 1번이겠네, 얘들아. 네, 반대로 이거. 그래서 1번. 네. 자, 이렇게 되면 봐봐. 이제 이렇게 집어넣는다. 자, 이렇게 되면 즉 n의 약수 중에는 루트 n보다 n의 약수 중에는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가 존재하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왜냐면 p가 소수고 q가 소수라 그랬죠. 맞죠? 근데 뭐라 그랬어? N은 LM입니다. N은 PQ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어요. 맞죠? 괜찮아? 네. 그렇다는 얘기는 봐봐요. 요렇게 된다 그랬지. 맞지? 얘가 소수야. 괜찮아? 이게 루트 n. 루트 n보다 작은 소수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지금. 맞습니까? 근데 뭐라 그랬어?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루트 n보다 작은 소수로 PQ로 나누어 떨어지잖아, m은. 이해됐어요? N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루트 n보다 작은 소수로 나누어 떨어지는 게 돼버린 거지, 맞지? 이렇게 되면. 네, 그러면 가정의 모순이 생김으로 n은 소수가 돼야지 맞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개빡세죠? 귀류법입니다, 이게. 알겠어요?